만보 걷기 그만하고 이 운동하세요. 하루에 만보 걷기보다 계단 오 층 걸어 올라가는 걷기 운동 어떠세요? 미국 툴레인대 공중보건열대의학대학원 연구팀은 영국 바이오뱅크에 등록된 사십오만여 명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하루에 계단 오 층을 걸어 올라가는 것으로 죽상동맥 경화증 등 심혈관 질환 발병률을 최대 이십 퍼센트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여러 요인으로 심장병에 걸릴 위험이 높은 사람도 매일 계단 오르기를 열심히 하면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었습니다. 고강도 계단 오르기 운동은 신체활동 권장량을 채우지 못한 사람들에게 특히 좋은 운동으로 심폐체력을 강화하고 혈중 지질 농도를 개선할 수 있는 가성비가 매우 높은 운동법입니다. 권장되는 운동량인 하루 일만 보를 채우려면 통상 한 시간 삼십 분가량이 소요되는데 계단을 오 층 오르는 데는 약 일 분 십 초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. 물론 사람의 나이, 성별, 체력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운동할 시간이 없는 분들에게는 효과적이고 일상생활과 운동을 통합할 수 있는 매우 손쉽고 효율적인 운동 방법이니 본인 몸 상태에 따라 조절하며 운동하시면 좋을 것